쿠바의 한 연안 홀로 둥둥 떠 있는 남자 후안. 그는 친구 라자로와 함께 낚시를 즐기던 중입니다. 어째 오늘도 빈손인 것 같은데요. 그런데 후안의 낚싯줄에 뭔가가 걸립니다. 어떤 일이 벌어지는 걸까요? 오늘의 영화 호안 오브 더 데드 시작합니다. 호안은 이혼남입니다. 그의 가난과 무능력 때문이었죠. 딸에게까지 한심한 취급을 받고 있지만 자신의 딸 카밀라를 끔찍히도 아끼는 호안입니다. <목소리> 미국을 동경하는 그녀는 쿠바를 떠나 엄마에게 가려고 하는데요. 후안 스스로도 부끄러운 아빠라는 걸 알고 있기에 떠나는 딸을 잡을 수는 없었습니다. 그는 자신의 삶에 유일한 의미였던 딸이 없다면 그의 삶도 의미가 없었던 개뿔 유부녀랑 불륜 중입니다. 그날 밤 친구들과 마을 회의에 참석한 후안. 아픈 마리오가 빠진 채 회의가 진행되는데요. 한참 회의가 진행되던 중 아파트에서 괴성이 들리고, 마을의 겁쟁이로 불리던 마리오가 사람들을 물어뜯기 시작합니다. 최근 쿠바에서는 이런 일들이 빈번합니다. 그런데 정부는 이것을 쿠테타 세력의 폭동이라며 가짜 뉴스를 뿌려대는 중이죠. 독재 정권의 선동지를 보며 콧방귀를 뀌던 후안은 이웃집 할머니 아야의 호출을 받게 됩니다. <목소리> 할아버지가 돌아가셨군요. <목소리> 후안이 삼각오인의 명복을 빌자 깨어난 할아버지. 나라도 빡쳐서 벌떡 일어날 것 같은. 깨어난 할아버지는 갑자기 후안을 공격하고 후안이 도움을 요청하니. 라자로와 그의 아들이 달려와 함께 할아버지를 제압하는 도중, 할아버지를 뱀파이어로 착각한 그들은 말뚝 빠기를 시작하는데요. 음, 말뚝은 소용없는 것 같고 그렇다면 최후의 수단 십자가. 물리 속성이었습니다. 노부부를 더블 킬 한크들. 시신을 처리하는데요. 이 친구가 생각납니다. 우여곡절 끝에 시신을 쓰레기통에 유기하려는데 이미 예약자가 있었습니다. 죽음의 두더지 게임이 끝나자 그들의 뒤로 추락하는 이웃집 여자 마리, 마리의 룸메이트 사라가 걱정돼 올라온 셋. 다행히 사라는 무사하군요. 라자로는 평소에 짝사랑하던 사라의 가슴, 마음을 응시하며 함께 가기로 합니다. 좀비 바이러스가 퍼지자 오히려 집회를 독려하는 정부. 아, 제발 모이지 좀 마. 결국 집회의 결과로 쿠바 전역에 좀비가 들끓게 됩니다. 좀비가 판을 치자 카밀라가 걱정된 후아는 장모님의 집으로 향하는데요. 하지만 장모님은 이미 장모님을 피해 숨어보지만 끈질긴 사위 사랑. 금방이라도 떨어질 듯한 후안 그때 그를 도와주는 손하나하밀라도 무사했군요. 딸을 데리고 자신의 아파트로 온 후안. 그런데 라자로가 보이지 않습니다. 라자로는 아들도 버린 채 자신이 좋아하는 사라와 함께 바다로 도망치는 중인데요. 후아는 그를 추격해 좋은 사업 아이템이 있다며 그를 설득합니다. <laughs> 사라도 사라진 마당에 돈 버는 걸 마다할 리가 없는 라자로. 그들은 팀을 꾸려 바로 사업에 착수하는데요. 그 사업이란 사랑하는 사람을 대신 죽여주는 좀비 퇴치 서비스. 그들은 초짜지만 프로페셔널했습니다. 저기 심장 박동이 빨라지는 건. 물린 사람 들은 친구 여도, 가 차가 없었 죠？조 금의 실 수는 있었 지만요.

겨우 탈출한 일행들. 그런데 치나의 상태가 이상합니다. 가다 <목소리도> 치나. <목소리도> 결국 그는 친구를 온전한 모습으로 보내고 싶었나 봅니다. 한달 후에도 여전히 혼란한 세상, 여전히 가짜 뉴스를 떠들어대는 무능한 정부. 하지만 곧 그런 정부마저 무너지게 되자 마이애미로 떠나려는 후한일행 자동차를 구해봤지만

좀비들의 머리를 수확하며 그들을 구해 주는데요. 그들을 구해 준 것은 미국인 존스 목사. 차에 타기 전 후안은 할 일이 있었습니다. 아니 아까 옥상에서는. <laughs> 서로 말은 통하지 않았지만. 뭔가 대단한 신앙심과 사명감으로 무장한 존스에게는 탈출 계획이 있었는데요. 없었습니다. 이제 그들은 플랜 D가 필요합니다. <목소리> 그렇게 차의 개조는 순조롭게 진행되고, 부녀 관계도 순조로운 것 같죠? 바다 건너 마이애미로 가기 위해서는 청소가 먼저입니다. 신속히 작업을 끝내고 돌아가려는데 들리는 구조요청 옆집 남자가 좀비로 변해 아들을 위협하는군요 얼레벌레하지만 착한 아저씨 후한 후한은 아이의 아빠에게 짜릿한 경험을 선물합니다 때맞춰 모두 모인 일행들

후아는 미국보다는 자신의 고향에 남기로 한것 같군요. 그렇게 후아는 고향을 지키며 영화는 끝이 나게 됩니다. 영화 재미있게 보셨나요? 쿠바의 공산주의의 현실을 풍자하는 블랙 코미디가 가득한 영화 후아노브다 대대였습니다. 감독 알레한드로 부르게스는 좀비 사태를 통해 미국의 자본주의를 동경하고 쿠바의 사회주의를 혐오할지라도 마지막에 결국 자신의 나라인 쿠바를 택하는 후안을 보여주며 독재 사회국가지만 애국하자는 메시지를 던져주는 것 같은데요. 근데 마지막을 애국으로 마무리했더라도 사회주의 국가에서 이렇게 정권을 비판하는 영화를 만들 수 있다니 정말 의외네요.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저는 요즘 우리나라의 모습과 살짝 맞물려있는 모습도 보이던데 댓글을 통해 의견이나 피드백을 남겨주세요. 여러분들의 댓글은 하나하나 모두 감사히 보고 있습니다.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봐주셔서 감사해요. 지금까지 영화 후한 오브 더 데드였고요. 저는 삐무비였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